네. 자, 여기다 5의 배수 5 집어넣고 10 집어넣고 15 집어넣고 요 사이에 있는지 판단하려면 굉장히 번거롭죠. 자, 요건 이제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자, 그래서 4하고 9라고 하는 게 있어요. 4하고 9라고 하는 게 있어. 4하고 9와 9 중에 지금 뭐가 되면 9가 지금 더 크죠. 그럼 얘는 2의 제곱인 거고 얘는 어떻게 돼? 3의 제곱인과 마찬가지야. 그럼 제곱을 띄어도 어떻게 돼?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 않죠. 제곱을 붙여도 어떻게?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 않지. 제곱을 해도 양쪽에 다 제곱한다 뜻이야. 양쪽에 다 제곱을 해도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 않고 제곱을 띄어도 어떻게 돼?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 않는다고. 그러니까 제곱하면 돼, 제곱. 왜냐면 루트라고 하는 거는 제곱하면 사라지는 성질이 있으니까 이걸 제곱한다고. 그럼 제곱하게 되면 x-1 이렇게 처리되는 거고, 이거 제곱하게 되면 어떻게 돼? 제곱하게 되면 4분의 49 이렇게 된 거고, 제곱하시게 되면 어떻게 된가? 25 이렇게 되시겠죠, 그죠? 그럼 내가 궁금한 건 x가 되는 거니까 모든 항에다가 전부 다 어떻게 된가? 1을 더해 주시는 거야. 자, 1 더하게 되면 어떻게 돼? 1 더하게 되면 4분의 4가 되시겠죠? 4분의 4가 되는가? 4분의 53 이렇게 처리가 되시는 거고, 여기도 1 더하시게 되면 어떻게 돼? 26 이렇게 되시겠죠, 그죠? 그럼 이거의 5의 배수인데 이게 과연 몇 번 들어갈 거냐? 몇 번 들어가냐? 53에 이게 몇 번 들어가? 4가? 자, 여기 한 번 들어가고 그 다음에 여기 세 번 들어가죠, 그죠? 그러면 13번 들어가고 얼마 남는 거야? 13번 들어가고 요 10이니까 1 남잖아. 그러니까 4분의 1이야. 최종적으로 이렇게 된다고. 그러니까 13보다 약간 커. 약간 커. 요 사이에 있는 이제 5의 배수 같은 경우에는 15하고 20하고 25 딱 3개가 있죠, 그죠? 자, 얘네들의 합을 구해라 그랬으니까 얘랑 얘랑 더하면 40에다가 더하니까 20 더하니까 총 60이네, 60. 얘네들을 다 더하는 거야. 그래서 값이 60이다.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어요.